SHOT 괄호 닫고 막 찍어도 화보 김희선 볼수록 반하는 미친 미모. OSEN 박진영 기자. 배우 김희선이 아름다운 미모를 뽐냈다. 김희선은 이십삼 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섬에서 촬영 중인 사진 한 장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은 올리브티비 섬총사 촬영 중 찍은 것으로 김희선은 돗자리 위에 앉아 카메라를 바라보며 미소를 짓고 있다. 검은색 두툼한 상의에 빨간색 트레이닝복을 입은 김희선은 맨발 상태이지만 그 자체로도 화보 같은 아름다움이 돋보인다. 자연스럽게 늘어뜨린 갈색빛 헤어스타일까지 모든 것이 예쁘기만 하다. 김희선은 현재 방송 중인 제이티비씨 금토드라마 품위있는 그녀에서 우아진 역을 맡아 시청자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섬총사에서는 털털하고 허당기 있는 섬문화로 눈길을 끌고 있다. 빅금박 제이와이 네트 어전 사진 김희선 인스타그램.